노란 선 안으로만 가.
아, 더러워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아, 일 가위바위보, 아, 이 대 일.
내가 이겼다.
하지 말라고, 안 놀아.
연우야. 또 하면 되지.
안 놀아.
계속 하면 되지.
어? 안 누나. 응.
그 비켜봐봐.
아직, 야!
아이.
연우야, 그럼 너도 복수하면 되겠네. 그래. 어.
아, 왜?
왜? 너도 했잖아, 누나. 똑같이 하네, 누나가. 자, 또, 또 터트려, 연우야. 너도 똑같이 했잖아.
아빠 할게요. 자, 아빠가 위에서 또 들어줄게요.
어? 너도 누나 거 똑같이 해놓고.
그럼, 거품 손 찍어야겠다. 아, 왜? 동영상 찍어. 사진 아니야? 동영상이야? 오빠 이렇게 뭐. 예쁘게 나오겠지. 나도 예쁘게 나오겠지? 너 뭐지? 아, 먹고 있잖아! 야, 보자, 내 보자.
아, 더러워. 엄마 간다.
같이 가자.
저 위에 가봐.
다 됐다. 엄마, 내 집, 내 집 먹어. 내 집 먹어. 내가 널, 내가 널 내보낸 이유는, 어, 내가 방에 혼자 들어가가지고 놀지 안 놀지 한 번 더 생각하고 나오려고 했어.
부근이 대답해야지.
어, 음.
때린 거 미안하다고 또 사과하고.
때리고 미안해? 야! 때리고 미안해!
<laughs>
엄마?
그렇지. 손목을 끝까지 돌려. 점프하면서. 그렇지.
엄마, 나 발바닥이 아파.
이제 그만해. 연아 좀 쉬고 이제 들어가자. 이제.